사단법인 유스앤피플은 2월 한 달 동안 지역사회의 청소년들을 위해 후원자, 회원 여러분의 온정을 전달하며 그 의미를 빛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유스앤피플은 다양한 프로그램과 멘토링 서비스를 제공하여 청소년들의 꿈과 끼를 키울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후원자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 덕분에 이들이 보다 밝고 희망찬 미래를 설계할 수 있었으며 사단법인 유스앤피플은 이러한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데 있어 가교 역할을 하였습니다. 청소년들의 든든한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노력할 것임을 약속드리며 꾸준한 사랑과 후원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여러분의 참여로 사단법인 유스앤피플은 2월 한 달 동안 아래와 같이 청소년을 섬겼습니다. 천사의 날개를 달아주세요. 기부 캠페인에 참여하신 분들은 현재 참여 인원은 27명입니다. 학교폭력 위기 청소년 119지원단에서는 가정법원 수강명령 15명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또한 목포준법지원센터 부모교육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위기 청소년 사례관리 21명을 사례관리하였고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관리했던 친구가 대학교 입학식이 있어 참석하였으며 교도소와 소년원에 있는 친구들 면회 다녀왔습니다. 힐링 행복 주말농장, 엘로우 행복 주말농장 소식은 현재 40세대 분양을 마쳤습니다. 청소년 이야기 유튜브 방송 운영 기획 회의를 진행하였고 3월 중순 이후부터 방송 재개할 예정입니다. 끼 키움센터 소식은 재즈 음악을 하겠다는 친구가 있어 미국 버클리 대학에서 유학 중에 있는 친구와 연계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청소년 교육문화 프로그램 소식은 청소년 기자단 모집은 무안타임즈와 함께 홍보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청소년 복지 서비스는 결연 후원 3명에게 지급하였고 사례관리를 20명 진행하였습니다. 청소년 프리마켓 준비를 위해 가게 정보 파악을 하고 있는 중이며 식물 프리마켓은 온실에서 겨울철에 물주기 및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협력 사업으로 무안으로 오셔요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그룹 운영을 하고 있으며 광주가정법원 목포준법지원센터 수강명령, 시군교육지원청 학교폭력심의위원회 활동을 하였습니다. 문의 전화는 061-274-2605이며 홈페이지 주소는 https://yp1318.
MODO 에시고 천사의 날개를 달아주세요. 나눔 신청은 https와 ep1318 MODO 네 링크 35 0IHEN에서 할 수 있습니다. 사단법인 유스앤피플에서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이야기 유튜브 제작을 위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